도서관 공간에서 미래를 찾다. 그 첫 번째 기획으로 이용자가 설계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전주시립도서관 꽃심 우주로 1216에 다녀왔습니다. 우주로 1216은 우리나라 최초의 트윈 세대를 위한 공간입니다. 12세부터 16세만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죠. 쿵쿵존에서는 음악을 듣고 철봉을 하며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고요. 슥슥존에서는 3D 펜과 악기, 동영상 편집 스튜디오가 있어 무엇이든 만들 수 있습니다. 곰곰존에서는 책을 읽으며 사색을 즐길 수 있죠. 이곳은 청소년을 위한 공간이면서 청소년들이 직접 만든 공간이기도 합니다.
대한민국의 하나뿐인 트윈세대 전용 공간이어서 너무 좋고.
저희만을 위한 그리고 저희 세대만이 들어올 수 있는 이런 공간이.
우선 공간이 이제 생각보다 너무 저희의 의견 이런 게 너무 많이 반영이 돼서.
무려 1년 가까이 청소년들은 사서 건축가들과 소통하며 자신이 원하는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. 청소년들이 가장 좋아하는 친구네 집 같은 공간이 탄생할 수 있게 된 배경이죠. 우주로 1216에서 청소년들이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꿈꿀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